자, 이렇게 내려막기를 낭심으로 차도 되겠죠. 자, 낭심, 몸통 다 가능하죠. 팡! 밀어내고 차고 또 팡! 정면으로 오는 공격은 돌려차기로 팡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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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퉁! 팡! 네, 맞고 지르면 이렇게, 그 다음에 앞차기 차고 또 다음 지르기를 이렇게 탕! 나가면서 빠지면서 지르고 또 쳐내고 지르고, 네, 그 다음에 빠지고 질러도 되고요. 팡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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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헤쳐 내려막기를 하는데요. 자, 헤쳐 내려막기 자체는 중간에 있는 또 다른 준비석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굳이 풀이를 하자면 이런 식으로 뭐 멱살 같은 걸 잡았을 때 잡아서 헤쳐 내리고 이렇게 양손으로 내린다든지 뭐 이런 식의 풀이가 가능한데요. 뭐 여기서는 이제 굳이 다루지는 않겠습니다. 거들어 손날 맞고 계속 뒤로 나가서 앞구리로 맞고 지르고 맞고 지르고 맞고 맞고 팍 팍 맞고 뒤로 또 빠지면서 툭 이런 식으로 치고 또 바꿔서 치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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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공격할 때 이렇게 바탕손 맞고 빵! 지르기 팍! 팍! 또 빠지면서 빵! 가까이 있을 때 빠지면서 바탕손 주먹 쳐내고 지를 수가 있죠. 쳐내고 지르고.